와.
이야!
최고다 최고!
호응 실화?
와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노래 부를 때 노래 부르는 것보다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더 커가지고 진짜 놀랬어요. 진짜 짱인 것 같아요, 한양대 학생들 정말.
아니 정말 정말 시간을 달려서를 이렇게까지 떼창을 해주시는 게 진짜 드물거든요.
맞아요.
근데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뒤에 분들 잘 안 보이시죠? 괜찮아요? 안녕. 저희가 다 보여요, 진짜. 얼굴 하나하나 다 보이니까.
진짜 다 보여요, 여러분. 아, 그리고 뒤에 있는 분들도 여기 통해서 저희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.
안녕. 와, 또 저희가 또 대학 축제에 오면은 또 괜히 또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안녕하세요.
97년생 있나요? 안녕.
98!
20살!
신입생! 안녕!
이야!
96 96! 우와! 우리 다 또래 친구잖아요. 우리 편하게 해요.
맞아요.
잠시만요. 소원 언니 나이 안 물어봤습니다. 23살 95년생 계신가요?
<laughs> 안녕. 아니, 없을 것 같아서 안 물어봤어요. 친구들 안녕. <laughs> 네, 신비야 고마워. 너가 나에게 힘을 줬어. <laughs> 여러분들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후레쉬를 다들 일단 켜주실까요? 후레쉬 켜주세요. 핸드폰 후레쉬.
이렇게 여러분 키는 법 아시죠?
와!
밑에 이렇게 올리면은 맨 첫 번째 후레쉬가 있어요.
구슬보고 안녕.
별이다, 별.
와, 저기 맨 위에서도 지금 후레쉬를 켜주셔가지고.
와!
고마워요.
와, 이뻐요.
이뻐요.
와, 이거 한번 비춰주시면 안 돼요?
너무 이쁘다. 여기 관객석 비춰주세요. 저희 말고.
와!
너무 좋다.
진짜 예뻐. 이렇게 또 지미집까지 있는 곳은 처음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와, 진짜 이쁘다.
저희가 이렇게 후레쉬를 켜달라고 부탁한 이유는 저희 다음 곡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의 수록곡이었던 봄비라는 저희
와.
수록곡이에요. 네, 이 노래가 발라드 곡이라서 저희가 이렇게 분위기를 조금 맞춰봤는데 노래가 정말 좋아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봄비 들려드릴게요.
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.
이렇게 노래.